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일일 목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팔 며칠 동안 입다가 다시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비가 어저께부터 쏟아져서 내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매주 변경되는 관세청 고시환율 요렇게 위쪽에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기 편하게 이번 주 관부가세 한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계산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위쪽에 이 표도 참고해 주시면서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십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사이트 전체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대부분의 제품들이 관부가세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프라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번 시즌 신상 다운 패딩입니다. 이백육십칠만 원 판매되고 있고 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이백사십만 원 정도까지 가격 떨어진다는 거, 십 퍼센트 할인코드는 신규 회원에게만 적용됩니다. 만약에 신규 회원인데도 할인코드 적용되지 않으시면 어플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이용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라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의 로고 패딩 같은 경우는 세일 받으시면 백육십오만 원까지 가격이 떨어지고, 프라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모든 제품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르메르 핸드백 여러가지 들어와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스몰 크로아상백 요 색상 인기 많습니다. 백 퍼센트 양가죽이고 백사십삼만 칠천 원에서 세일 받으시면 백삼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면소재로 만들어진 크로아상백 백만 원 아래쪽으로 구입이 가능하고, 르메르 크로아상백 여러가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생로랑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니커즈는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현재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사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버켄스탁 보스턴 타우페 색상이고 시즌이 진짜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십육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다는 거, 매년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구하기도 힘든 제품 둘러보시면 되고, 몽클레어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새롭게 추가되어 있고, 몽클레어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가장 재고 많고 신상 제품도 전부 다 세일 적용되고 있습니다. 마야 제품도 신상 제품 들어와 있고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십사 세브로 오늘은 독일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신상 여러가지 제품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 할인코드 입력 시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독일 설정 시 가격이 조금 더 좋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한국 설정 변경하시면 이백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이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대략 백사십만 원 정도 되고, 현재 독일 설정으로 확인해보시면 삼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백십만 원 가격 떨어진다는 거 보시면은 제품 이렇게 상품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제조국가가 유럽에서 만든 제품이라면 원산지 증명도 받을 수 있습니다. 원산지 증명 가능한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독일 세금 공제도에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금액에서 독일 세금 빠지는 거고, 한국 들어오실 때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고 받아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독일 설정 시 가격 진짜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아까 할인코드 입력 시 육백팔십 유로 정도 나오고 한국으로 바로 보내주는 거기 때문에 독일 세금 빠집니다. 곱하기 대략 십이 퍼센트 정도 빠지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육백 유로 오구칠 계산해보시면 구십칠만 원 정도 되는데, 한국 들어오실 때 부가세 납부하셔야지 되기 때문에 부가세 십 퍼센트 하면 백육만 원 정도가 되는 거고 배송대행비 비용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합하시면 그렇게 해서 최종 비용 된다는 거. 말자세 패딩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고, 로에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현재 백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성분들은 막스마라 코트 판매되고 있는데 마누엘라 코트 예전에 소개시켜드릴 때는 대략 삼백만 원 이렇게 안내를 드렸는데 현재는 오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현재 이백십육만 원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가격 좋다는 거. 막스마라 제품들은 이렇게 따로 빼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반드시 신규 고객으로 할인코드 입력하셔야 되겠습니다. 독일 설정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신상 제품 여러가지 모아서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더아웃넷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았습니다. 오늘은 코트 종류들 여러가지 찾아봤는데 메종마르지엘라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윌 코트는 육십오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딱 한 가지밖에 남아있지 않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브랜드 위쪽에 아무런 문구가 없는 제품들은 추가 세일도 가능하다는 거, 어떤 제품들은 그냥 세일 적용 가능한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할인코드 입력하시고 확인해 보시면 되고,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렌치코트는 백팔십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리넨 소재 코트 백육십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것도 삼백만 원이 원래 훌쩍 넘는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고, 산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울캐시미어 펠트 코트 오십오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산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트윌 코트라든지 디올 코트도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삼백오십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뒤쪽 이동하시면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수트네고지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찾아봤습니다. 이 사이트는 장바구니 담으시면 자동 삼십오 퍼센트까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만약에 장바구니 담으셨는데 자동 세일 적용되지 않으면 할인코드 입력 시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금액이 관부가세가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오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합니다. 질샌더 보여드리고 있는 버진 울로 만들어진 요런 코트는 천구백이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대략 천 불 정도는 그냥 떨어지면서 이백육십육만 원 이 금액이 최종 비용이 되고, 프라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같은 경우는 원래 조금 고가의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동 세일 적용되지 않아서 할인코드 입력하시고 이십 퍼센트 계산해보시면 이천이백삼십 불 삼백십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패딩은 이백오십칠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사이즈가 맞으시면 앞쪽에서 소개시켜드린 세타이어 사이트 가격 조금 더 좋다는 거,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미우미우 요런 스카프 종류라든지 여성분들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가디건 이 제품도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백십만 원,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자동 세일 적용 가능하고 신상 제품들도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세일 적용 가능해서 인기 제품 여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HBX 홍콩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오늘 가입하셔도 바로 프라이빗 세일 입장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되어 있는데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클라우드 서퍼 이 제품 십팔만 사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글 버전 이 제품 이십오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엑스티 퓨어 제품 이 제품도 십팔만 원으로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은 이십사만 삼천 원으로 가격 좋습니다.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백사십삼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패딩 가디건도 백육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몽클레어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젠틀몬스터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 선글라스라든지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구경해보시고 이전에 구매 이력이 없으시더라도 오늘 가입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포워드 사이트 신상 여러가지 제품 판매됩니다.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 시 십 퍼센트 할인코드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는 좋은 게 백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미국에서 페덱스로 빠른 배송, 무료 배송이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피어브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와플 스웨터 이 제품 십 퍼센트까지 세일 받으시면 십팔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피어브갓 에센셜 신상 여러가지 제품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고, 맨투맨 종류뿐만 아니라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종류, 피어브갓 에센셜 신상 제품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온러닝 클라우드 몬스터 검정 색상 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이십만 원 최종 비용 된다는 거, 온러닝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호카 제품 같은 경우도 신상 제품 여러가지 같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상 제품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갭 미국 아울렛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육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저렴한 제품 찾으시는 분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이들 제품들도 많이들 구입해주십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바지 종류부터 다양한 제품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들은 육십 퍼센트 추가 세일되고 있고, 여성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아이들 제품들도 보시면은 이런 반팔 티셔츠 십 불 판매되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사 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오천 원이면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도 십일 불 이십 센트 만 오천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룰루레몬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 다양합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하프지퍼 맨투맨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습니다. 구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조거 팬츠 같은 경우도 오십구 불 구입 가능해서 팔만 원 정도, 보여드리고 있는 로고 맨투맨이라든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조거 팬츠 많이들 찾으시는 제품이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한국보다 세일되는 제품 수가 훨씬 더 다양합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나나리퍼블릭 미국 아울렛 매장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리넨 혼방 셔츠 같은 경우는 육십 불 판매되고 있는데 장바구니 담으시면 자동 세일 적용되면서 반가격 삼십 불 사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색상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럭스터치 폴로 셔츠 같은 경우도 색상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다른데 진짜 저렴한 제품들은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세일되지 않는다는 거. 아무튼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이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반값.
초대박 가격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조마샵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았습니다. 탐브라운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기본적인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반팔 티셔츠 백사십구 불 구입 가능해서 작은 사이즈만 남아있지만 이십만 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랙 팬츠 같은 경우도 이백구십구 불 대략 사십일만 오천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탐브라운 다양한 제품들 판매됩니다. 가격이 이상하게 낮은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요런 안경테 이쁩니다. 백이십 불에 판매되고 있고, 선글라스라든지 안경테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허브 사이트 창립 기념일 맞아서 다양한 제품들 이십구 퍼센트 계속 변경되면서 세일되고 있는데 오늘은 비타민 종류 이십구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사만 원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까지 무료 배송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종합 비타민 라이프 익스텐션 요 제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비타민씨 요 제품 굉장히 고함량 제품이어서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 비타민 D도 같이 확인해보시고, 오메가쓰리 요 제품은 초고농축 제품으로 많은 분들 같이 구입하시는 제품, 비타민 종류 다양한 제품들 이십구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아이허브 사이트 같은 경우도 보통 세일될 때 이십 퍼센트가 거의 맥시멈이기 때문에 이십구 퍼센트 굉장히 큰 세일입니다. 베스트셀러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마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세일되는 제품들로만 찾았습니다. 베이서스 보여드리고 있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현재 이십팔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할인코드 입력하시게 되면 십구 불 오십구 센트 구입 가능해서 이만 칠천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십구 불 넘기시면 무료 배송도 되고 있고, 라바짜 보여드리고 있는 크레마 커피빈 이 제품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전기 면도기는 육십 불 무료 배송 가능하고, 스탠리 보여드리고 있는 아이스 플로어 텀블러는 삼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스크럽 대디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팔천 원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쇼츠 영상도 만들어드렸습니다. 위쪽에서 확인해보시고, 한국에서 대략 만 이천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낑겨 넣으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하다는 거. 유에스비 케이블인데 십오 불 판매되고 있지만 할인코드 입력 시 칠 불 정도까지 떨어집니다. 유에스비 C 타입부터 애플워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충전이 가능한 제품이고, 코렐 보여드리고 있는 접시 세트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일단 아마존 사이트에서 구입하면 좋은 게 무료 배송 가능하다는 거, 특히 접시 종류는 뽁뽁이를 이렇게 싸게 되면서 굉장히 부피가 커져서 배송비도 비싼데 무료 배송 가능해서 열여덟 개짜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세트 육십이 불 구입 가능합니다. 팔만 육천 원 최종 비용 되는 거고, 보여드리고 있는 열여덟 개짜리 피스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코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세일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한국까지 직접 배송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한국에서 판매되는 세일되는 제품 지마켓에서 메가커피 아메리카노 천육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쟁여놓고 많은 분들 구입하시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한국도 진짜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황금향 귤입니다. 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피존 습기제로 이런 제품들도 같이 확인해보시고, 쿠팡 사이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지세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커피 믹스부터 보시면은 현재 다양한 제품들 매일 오전 일곱 시에 단 하루 특가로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다는 거 여기 페이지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한국에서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